네, 안녕하세요. 디디스탁의 건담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실적주, 어, 작년도 실적이 좀 대박이 났던 종목에 대해서 어, 두 종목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실적이 좋다고 주가가 뭐 급등하거나 뭐 날아간다 이런 건 없지만 약간 안정감은 있습니다. 안정감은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크고 두 종목에 대한 어, 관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자료를 보면 지금 현재 요 차트가 아니라 여기 표에 보면 키움증권입니다. 키움증권이 올해 이제 이익적으로 보면 대박이 났고 주가는 어, 올해, 아, 작년 그 초반 대비해서 약 백 퍼센트 수익이 난 시가총액이 뭐 삼조 오천억짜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증권주는 지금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이 키움증권의 대주주가 누구냐면, 어, 여기에서 보시면, 음, 대주주는 다우기술입니다. 다우기술이 사십사 점 팔 퍼센트 대주주입니다. 다우기술. 오늘 그 말씀드릴 게 다우데이터와 다우기술인데 키움증권의 대주주는, 어, 다우기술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고, 여기에서 다우기술에 그러면은 대주주는 누군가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다우데이터입니다. 다우데이터가 다우, 다우데이터가 다우기술에 대한 지분을 사십오 퍼센트 어, 대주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먹이사슬처럼 이게 지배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키움증권의 소프트웨어든 엠티에스든 에이치티에스든 모든 그 소프트웨어 기술, 기술에 대한 그런 그 업데이트나 모든 그 시스템은 다우기술이 관리를 하고 있다. 그리고 다우기술의 대주주는 또 다우데이터다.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올라가서 보시면 되는데, 이 다우기술에 대한 먼저 실적을 한번 뭐 먼저 보시게 되면, 어, 컨센서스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 초보 처음 하시면서 그 컨센서스를 딱 봤을 때 뭐 피비알이나 뭐 비피에스, 이피에스, 뭐 퍼 여러 가지 다 그런 거 보시는데, 그런 걸로 주식을 보시면 당연히 기본적인 건 아셔야 되겠지만 테마주는 당연히 뭐 실적 그런 거 볼 필요도 없고요. 테마는 테마일 뿐이고 실적주는 실적주가 어, 작년도 대비해서 계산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요, 요런 계산 방법으로만 한다면 세무사나 회계사 이런 분들이 주식해서 대박 나야죠. 어, 그분들이 그럼 전업 투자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더 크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보조 지표일 뿐, 보조의 그 자료일 뿐, 이거는 맹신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지금 다우기술 같은 경우가 이천십팔 년도에 이조 삼천억 매출만 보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삼조 이천억. 그런데 아직 그, 그, 저, 그 정산이 되려면 사월 달에 나오죠. 법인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한 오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조 삼천억, 삼조 이천억, 작년에는 좀 매출이 좀 더 올라서 오조, 오조 한 삼천억, 사천억 정도 추정으로 나오는데, 왜냐면 여기 지금 작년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일 분기에 삼, 이조, 그리고, 어, 이 분기에 작년에 구천억, 그리고 삼 분기에 일조 이천억. 그러면 요것만 삼 분기, 세 개의 분기만 합친 것만 하더라도 사조가 넘어갑니다. 근데 마지막 분기에도 한 일조 정도가 더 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 사 분기가. 그렇다고 한다면, 어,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매출액이 급등을 했던 종목이 다우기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상 뭐 코로나로 인해서 다른 종목들이 주가가 좀, 어, 탄력을 붙어서 많이 갔습니다. 이게 이제 오 파 상승까지도 마무리되고 하락을 하려 했으나 매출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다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이만 삼천 원이든 요 구간 저 추세선을 그릴 수 있는 여기 요 정도 이만 한 삼천 원 이하에서 오실, 온다면, 이만 삼천 원에 온다면 분할 매수. 그러면은, 어, 이 파, 사 파, 아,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사 파 조정 구간에서 오 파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고, 여기에서 실적주들이 다른 종목, 이게 소외를 그래도 좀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시중, 시중에서 어, 탄력을 받고 약간 좀 수급이 실적이 대박이 났다라는 그런 기사들도 같이 이제 뭐 그 시장에서 약간 좀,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은다면 주가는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 패턴으로 가서 최고점이 이만 육천 원대까지도, 어, 목표가를 잡으시면서 매수가는 여기 눌림, 눌림을 자리주는, 어, 사 파 하락 조정 구간, 여기 요 정도 한 이만, 여기에서도 밑꼬리가 발생되는 여기네요. 이만, 어, 구천, 어, 이만 이천구백 원 요 정도 구간에서 약간 진드근이 올라갈 수 있는 오파 상승을, 어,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다우기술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우기술의, 어, 대주주인 다우데이타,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는 아직 큰 상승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럼 실적을 먼저 한번 볼까요? 다우데이터도 차트 보기 전에. 네, 똑같습니다. 다우데이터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조 육천억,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도에 삼조 육천억. 근데 올해 한번 그 예상을 해보면, 어, 매출은 아마 더 올랐네요. 거기 그 다우기술보다는. 어, 일 분, 아까 그 다우기술은 한 오조 정도를, 오조 초반대를 유-, 어, 예상을 하는데, 일 분기 때, 작년 일 분기 때 이조 육천억, 그리고 이조 이천억, 삼, 사, 삼 분기 때 다 합쳐보면 이조, 사조, 오조에다가 육조, 육조 한 이천억 되네요. 그러면은 마지막 분기가 일조대가 넘는다고 하면 한 칠조? 그러면 백 퍼센트 성장하는 실적, 이천십구 년도 대비 이십 년도는, 어, 백 퍼센트 매출이, 어, 더블 될 수 있는, 하지만 주가는 이십 년도 대비해서 아직은 조금 더 고점을 좀 랠리를 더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보통 선반영이 되, 될 수도 있는데 차트상으로 선반영이 됐다 하더라도 저는 아마도 전고점은 돌파를 할 수 있는 요 정도 한 만 칠천 원대는 무조건 가줘야 되지 않을까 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서는 거래량 없이 쭉 빠져줬고 다시 추세하고 일목균형표상 이제 그 최근에 전고점에 대한 물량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사천삼백 원을 뚫려 안 뚫려가 가장 중요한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이 가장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좀 모아가는 구간이 나오는 거고, 만 이천 원 칠백 원에서 만 삼천 원 여기는, 어, 모아가는 구간, 그리고 일 차 저항은 만 사천사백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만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실적 관련주를, 어, 매수를 하신다면 뭐 다우기술이나 다우데이타, 그리고 키움증권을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다우기술을 매수하셔도 되는 거고, 뭐 두 개 정도 비교했을 때 가격적인, 가격적인, 가격적인 면이 부담이 없다면 뭐 다우데이터도 하나의 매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주는 장기 투자입니다. 이것도 시가총액이, 어, 다우데이터는 오천억, 다우기술은 한 일조 정도 되는, 뭐 그렇게 뭐 가벼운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중장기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 부자들은 적금을 좀 선호를 하거든요. 내 원금을 까먹지 않는 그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투자는 내 돈의 한 일부를 손실을 할 수 있는 게 투자이고, 투기는 내 돈을 다 날릴 수 있고 아니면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래서 주식 투자는 투기로 하지 마시고 투자와 적금, 안전성을 섞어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